USA 카 리뷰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오늘은 바퀴와 엔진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전장 기동성과 첨단 장갑 기술을 새롭게 정의하는 기계, 바로 2026년 형 한국 K21 보병전투 차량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이것은 단순한 전투 차량이 아니라 속도, 화력, 방호력을 하나로 결합한 최첨단 플랫폼으로 세계 최강급 보병전투 차량들과 당당히 경쟁할 수 있는 한국의 도약이라 할 수 있습니다. 2026년형 K21의 가장 큰 특징은 가볍지만 강력한 복합 장갑입니다. 무게는 약 25톤으로 서방 IFV들보다 훨씬 가볍지만 중기관총, 자동포, 폭발물 위협에 충분히 대응할 수 있는 방호력을 갖추고 있습니다. 이 경량화 덕분에 기동성이 뛰어나며 험난한 지형에서도 중량급 장갑차보다 훨씬 빠르고 유연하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. 여기에 2026년 개량형에서는 최신 반응 장갑 모듈이 추가되어 생존성이 한층 강화되었습니다. 심장을 담당하는 것은 750마력급 디젤 엔진으로 최고 속도는 시속 약 70km, 항속거리는 약 500km에 달합니다. 또 하나의 장점은 완전한 수상주행 능력인데 워터 제트 추진 시스템을 통해 별도의 준비 과정 없이 하천이나 호수를 바로 건널 수 있습니다. 2026년 업그레이드에서는 이 수상주행 능력이 더욱 개선되어 육지와 수상 전환이 훨씬 빠르고 안정적으로 이루어지며 이는 현대 기동전에서 큰 강점이 됩니다. 화력 면에서도 K21은 독보적입니다. 주포는 40mm 자동포로 보병, 경장갑 차량, 적어도 무인기와 헬리콥터까지 정밀하게 제압할 수 있습니다. 최신 사격 통제 시스템, 열상 장비, 야간 조준 장치와 결합해 주야간 전투에서 모두 강력한 위력을 발휘합니다. 또한 7.62mm 공축 기관총이 장착되어 있고 대전차 미사일을 탑재해 전차급 목표도 대응할 수 있습니다. 2026년형은 여기에 디지털 전장 관리 시스템, AI 보조 조준, 안정화 포탑까지 더해져 기동 중에도 놀라운 명중률을 보여줍니다. 내부에는 승무원 3명과 완전무장 보병 9명을 수송할 수 있으며 2026년형에서는 최신형 디지털 디스플레이, 향상된 통신 시스템, 인체공학적 설계가 적용되어 장시간 임무에서도 피로를 최소화합니다. 덕분에 단순한 전투 차량을 넘어 지휘통제 기능을 수행하는 전장 네트워크의 핵심 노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. K21의 또 다른 강점은 다목적성입니다. 기계와 보병 지원부터 정찰, 신속 대응 작전까지 다양한 임무를 수행할 수 있으며 모듈화 설계를 기반으로 미래에도 센서, 장갑, 무장 업그레이드를 손쉽게 적용할 수 있습니다. 미국의 브래들리, 독일의 푸마, 러시아의 BMP-3와 비교해보면 K21은 가격 경쟁력, 기동성, 첨단 기술을 모두 아우르는 균형 잡힌 성능을 보여줍니다. 푸마는 방호력이 뛰어나지만 지나치게 무겁고 수상주행 능력이 부족합니다. 브래들리는 실전 경험은 풍부하지만 노후화가 진행되고 있습니다. BMP-3는 다재다능하지만 디지털화 수준이 K21보다 낮습니다. 한국의 K21은 이들의 장점을 흡수하면서 단점을 보완한 최적의 균형형 IFV라 할 수 있습니다.
드론, 정밀타격, 신속 기동이 지배하는 현대 전장에서 2026년형 K-21 보병전투 차량은 단순히 병력을 수송하는 장비가 아니라 전투 우위를 제공하는 플랫폼입니다. 한국 방위력의 핵심이자 수출 경쟁력에서도 주목받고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. USA 카 리뷰에서는 주로 럭셔리와 성능, 미래 기술이 집약된 차량들을 다루지만 K-21 역시 군용 플랫폼임에도 불구하고 같은 공통점을 보여줍니다. 그것은 바로 힘, 속도, 혁신, 그리고 한계를 넘어서는 엔지니어링 정신입니다. 2026년형 한국 K-21 보병전투 차량은 단순한 탱크가 아니라 미래 전장을 주도할 첨단 기술의 상징입니다. 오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앞으로도 USA 카 리뷰에서 세계의 가장 특별하고 앞선 기계들을 만나보시기 바랍니다.